안녕하세요, LEEHYUN입니다. 지금부터 일본의 현재 상황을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상황은 아침 7시입니다. 아침 7시고 막 해가 뜬 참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일어나는 사람들도 있고 잠자는 사람들도 있고, 아이고! 여러분들은 주무시고 계시겠죠? 하지만 저는 일어나 있습니다. 왜냐? 일찍 일어나서 부지런한 생활을 하고 싶지만 아쉽게도 일찍 일어난 척하는 이제 막 자는 학생입니다. 항상 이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되는데 제 생활 패턴이 그래요. 규칙적인 생활이 안 돼. 하루는 엄청 조금 자고 하루는 많이 자고, 그럼 엄청 조금 자고 또 많이 자고, 그럼 또 엄청 조금 자고 그럼 또 많이 자고, 이 생활의 연속입니다. 엄청 조금 자는 때는 이제 아침 일찍 일어나야 할 때고, 많이 잘 때는 일찍 안 일어나야 할 때, 또 많이 자면 또 일찍 못 자고, 아이고! 그런 상황입니다. 그리고 요즘 날씨가 막 개가지고 어제부터 조금 더웠어요. 네, 계속 비가 내렸는데 날씨 예보에는 다시 비가 내린다고 하는데요. 또 갤 것 같아요. 아이고, 다음 달이면 이제 휴가 시즌인데, 아이고 여러분, 휴가 준비는 잘 되시나요? 도쿄로 놀러 오세요. 도쿄엔 제가 있습니다. 저 한번 찍고 가세요. 저도 한국 갑니다. 다음 달엔 한국에 있을 거예요. 가면 순댓국 먹고 깍두기 국물도 넣어가지고 새우젓 찍어가지고 김치에 올리고 밥 떠서 국물에 밥만 담갔다가 한 입 먹고 소주 한 잔.
벌써부터 군침이 돌기 시작했습니다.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일본의 현재 상황. 이제 다들 아침 먹으러 갈 거고, 저도 먹어야 되는데 전 사실 이제 막 자가지고 저는 집에서 나가기 직전까지 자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잠을 자야 합니다. 왜냐면 제가 아이돌이어가지고 아이돌의 일상이 원래 그렇습니다. 수면 부족이거나 수면 만족입니다. 저는 항상 언제까지 이 생활을 계속할지 이 아이돌의 운명 참으로 고달픕니다. 아침밥 잘 먹어야 하는데, 네, 아침밥은 그렇다 치고, 아이고, 맨날 요즘 똑같은 것만 먹는 것 같아요. 돈가스, 초밥, 우동, 규동, 볶음밥, 파스타, 라면, 이것의 연속입니다. 고깃집도 가고 그래야 되는데, 아이고, 삼겹살도 먹고 그래야죠. 아이고, 현재 상황 7시고요. 그래요. 그렇습니다. 아이고! 여러분, 그럼 좋은 아침.